탱탱 쫄깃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난 무엇을 만드나?
내가 주중에 일하러 갈 때 점심 도시락을 싸가니까
그건 알아.
다음 주 월화수목금 도시락을 싸고 있지.
싸고 있다고?
도시락을 만들고 있지. 지금 이 소리는
파에 양파를 붓는 소리.
우와, 고기도 들어가?
아니, 한 번도 안 넣어봤는데 애매하게 남아서 한 번 넣어보려고. 어떤 맛이 날까?
고기 맛.
똑똑해지는 소스다.
<laughs>
이걸 먹어야 똑똑해져.
아, 내가 그래서 스마트하구나. 우.
Very hard.
좀 이게 몇 인분이야?
I don't know. 맛있어 보여요?
당연하지.
자기 먹을 거 아닌데. 자기 도시락 아닌데? 맛있슈?
먹어봐.
나 괜찮아.
이제 지금 이 도시락들은 냉동실로. 야, 사실 지금 먹어야지 제일 맛있는 건데.
바로 해서 바로 들어가서 가면은 또 데우면 바로 한 것처럼 맛있어.
와, 여기도 새끼 또 난다. 에, 완전 조그맣다. 이제 얘가 아마 이렇게 자라겠지? 얘는 하루 만에 이만해졌어. 장 보러 가기 전 냉장고.
진짜 많이 변네.
누가 다 먹었나?
깔끔해.
우리 장 볼 때 살 것만 적자고. 그래야 낭비를 안 해.
그래.
자, 아까 뭐였지? 식기.
항상 진짜 갈 때마다 보이는 대로 그냥 막 사니까 또.
안 그랬는데? 나 맨날 저거 갔어. 김치, 두부, 낙지젓,
아, 낙지전?
매운 족발.
그냥 가서 그냥 쭉 한 바퀴 돌면서 사자. 응? 이거 이렇게 적어놔도 또 가면은 아 이거 생각 안 났었구나 하는 게 있어. 다 보긴 볼 거잖아. 뭐 어디쯤은 뭐.
<laughs>
어제보단 낫지 않아 머리?
오늘 약간 그거 같아. 드래곤볼.
이러고 나가볼까?
어. 와, 옆에가 더 멋있네, 머리가. 자기 프로바이오틱 먹었어?
어제
어제 안 먹었다. 내가 오늘 이거 새 거 꺼냈는데.
먹었어. 어제 하나 먹었어. 그래갖고 내가 어제 그랬잖아. 이거 입에 물고 있으면은 똥내 난다고.
하루에 하나 먹는 거야. 자, 입에 넣어. 그 정도는 아니다. 챙겨줄 때 먹어. <laughs> 오메가3. <laughs> 먹기 싫으면 꼭 애기들이 저러거든. <laughs>
아, 한꺼번에 줘. 왜 하나.
자기가 물을 너무 안 마시니까. <laughs> 물 많이 마셔야 되는데.
이게
영양제.
비타민인가?
센트롬.
아, 이거 너무 커.
이거 안 큰 거야. 이거 너무랑 크기야. 이거 내 거랑 똑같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 내 손톱만 해, 손톱.
진짜 먹기 싫은 애들이 저래.
내 손톱이 큰 편인데 삼킬 때 그 목의 느낌이 별로.
근데 나도 알약 큰 거 먹으면 체해. 소화가 안 돼.
이상한 거 찍지 마.
일어나. 맨날 주말마다 핸드폰만 보지 말고. 응? 직장인의 주말. 베개와 핸드폰, 그리고 먹을 거. 그것들과 함께다.
<laughs> 윙 먹으러 갑니다.
오랜만에 호가든 한 잔 때려볼까?
자, 맥주 마시게?
아, 나 맥주 마실 건데?
Everyday low price.
장 보러 가야 되는데.
아, 그럼 한 잔만 마시려면.
그리고 Deal of the day 35센트 Sunday.
Seafood.
이거 Sunday거든.
Here shrimp.
Sunday special이거든.
120 piece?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다 먹을 수 있을까?
그래.
Clam chowder도 있고. 아, clam chowder도 좋은데 맛있으려나 여기?
이거 seafood linguine가 7불 95야?
아, 이거 두 개 시키자.
You can't take it home. You have to eat it all. You can take home here, right?
흥부이는 맥주.
아싸!
나는 운전하니까 레모네이드,
나의 맥주.
이거는 클럽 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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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은 아직 안 나왔고.
아, 클럽 소다는 그냥 100만 년만 취향.
아, 반가워요.
와인샷?
<laughs> 왜 이래?
아, 근데 이거 약간 약해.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아, 이게 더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나도.
아, 근데 약간 센 느낌이 나는데,
뒷맛이 살짝 씁쓸한데 맛있어.
깊은 맛, 이건 약간 밍밍한 맛.
맛있지 않아?
맛있다.
맛있지?
아, 약간
왜 이건 이거 많이
이건
밍밍해.
많이 심심해?
맹맹해요, 맹맹.
이거는 그냥 보리차.
꼭 물 탄 것 같아.
오.
이거 몇 piece야? 100 piece 아니지, 이거? 응?
아, 지금 두 가지만 나왔어.
야, 나머지 50 piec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얘는 미니 사이즈.
아, 미니네, 미니.
대략.
맛있다.
근데 이거 입에서 녹잖아. 비빔 양념.
소스만?
나 이거 사 먹어. 나 이거 좋아. 우와! 우와! 라볶이.
어? 이게 뭐야?
라볶이.
떡도 들어있나?
어.
어? 아, 면만 있는 것 같은데?
뭐야?
한 바퀴 돌아보자.
아, 이거 되게 큰 걸로 싸게 파네?
예! 오, 싸다. 큰 걸로 사.
파?
응.
집에 있는데.
아, 근데 이거는 두고 먹을 수 있잖아, 두고. 오, 너구리 39. 싸다.
여기 담아줘요.
또 뭐 있어? 어, 신라면, 신라면 산 거고.
신라면. 끝, 끝.
밴쿠버에 저희밖에 없는 거. 비빔면 limited 버전.
와.
한국에서 네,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한 놈밖에 없어요?
와.
어.
네뎀 찜.
좀 더 매워요.
처음 본다.
아.
좀 더 매워요.
아하, 네.
예, 근데 맛있어요.
나 빼빼로 2개 넣었어, 이거.
응.
이것도 사야 돼, 100도. 나 이걸로 다이어트 해야겠다.
두 개 2불? 이거 싸다.
어. 4개 사야겠어.
세 개에 2호. 2.5.
어?
오징어 맛있지.
어, 짱구, 짱구. 허니부터.
어, 허니버터는 아닌데?
아, 2개네.
별도인데? 어.
오징어칩이랑.
세 개에 2.49.
그래, 이거 짱구도 농심이야? 아, 이건 삼양이네.
그래? 농심이 이거랑 요거랑 이거 농심, 양파리 농심이다. 아, 짱구 두 개에 3불.
안 먹어. 그냥 과자 안 먹어, 잘. 노멀한 거.
아, 라이트 맛 없어.
아, 너 라이트 싫어.
저희 한남에서는 참치의
사지마, 사지마.
오리지널이 좋은데.
명가 동원 기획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런천 미트로 살까?
동원 참치 3종을 비롯하여 무려 30가지의 동원 제품.
아, 차라리 그래도 되고. 두부.
저희 한남에서는
두부, 두부, 부침 두부,
내가 좋아하는 두부
두부, 6월 1일까지.
두 개에 3불. 어? 부침, 아, 찌개용.
찌개용?
부침은 너무 단단해. 찌개용이, 찌개 두부 항상 찌개 두부 샀어.
6월 1일까지.
유통기한을 잘 봐야지.
6월 1일까지야, 다.
어.
어, 어.
아니, 베지밀이 안 들어와, 이제. 나 베지밀 먹고 싶은데.
온가족 불고기감으로 아주 좋은 갈비탕을 위한 생진갈비를
베지밀 없어. 한 끼에, 우리 둘이서 한 끼 충분히 먹었지.
어.
연중 최저가로 행사하고 있습니다. 취향은 좋은 기회에
우리 저번에 먹었던 게 이건가?
어, 근데 이거 요리할 때 막 쓰기 좋은 것 같아.
생진갈비는
와우.
고데기가 맛있다.
파운드당 12불 99에
아, 네. 다 똑같은.
감사합니다.
가격이 살아있는 참치회 파운드당 8불 99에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사가면 되겠다. 그치?
다 닫았다고 그랬는데 다시 한번 체크하시더니 몇 개 남은 거를 가져오셨어.
전국적으로 오셔서 쇼핑하세요.
되게 잘생기션.
<laughs>
불닭만두 없어요.
어떻게 불닭 없어서?
야채와 더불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국민 간식 순대볶음, 그리고 콜라겐이 듬뿍 들어간 매운 족발.
불닭만두. 나 불닭만두 진짜 좋아하는데.
저희 한남에서는 참치의 명가 동원 기획전을 하고 있습니다.
와, 잡채도 이렇게 여기 만들어서 팔아요.
동원 참치 3종을 비롯하여 무려 30가지의 동원 제품을 연중 최저가로 행사하고 있습니다.
주물럭 그냥 구워 먹으면 되게끔 양념까지 다 해놓고.
취하는 좋은 기회, 동원 기획전과 함께 오늘도 쇼핑하셔서 행복하고 알뜰한 쇼핑하세요.
<gasps> 코다리도 있어. 코다리도. 잘 골라야 돼. 저번에 뼈가 엄청 많아서 먹을 게 별로 없었잖아.
자기가 골라봐, 이번에 그러면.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아, 국민학교 또 없네?
청국장 샀어.
어, 청국장 좋지.
이걸로 샀는데? 아, 이걸로 살까? 아식인 똑같아, 가격.
이건 얼마야?
399.
가격 똑같다고?
어. 이게 더 맛있어 보이지?
이거는 한남에서 만들었나봐. 낙지 있어?
마늘, 아, 낙지 아직 못 봤다. 아, 여기 있다. 큰 것밖에 없어. 너무 큰데. 좀 작은 게 좋은데 이거는 너무 오래 두고 먹게 돼서 안 신선해.
맞아, 맞아. 맛이 변해.
어.
야, 이거 오징어. 진미볶음. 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너무 비싸.
노란 콩자반이랑 마늘종이랑 하나 더 골라요.
풋고추? 된장 무침?
이거 맛있어.
순대가 진짜 비싸, 순대가. 어? 이만큼 들어있는데 0.23kg인데 요거 하나에 6.54달러야.
간 있다, 저기.
6.54달러.
간이랑 허파 있어요, 여기. 염통 있다.
이게 맛있지, 쫄깃쫄깃. 순대는 한국 가서 실컷 먹어야 돼.
맞아. 한국 가자마자 장어부터 먹을 거야. <laughs> 지금 적어온 거 중에 뭐 샀지? 김치 아직 안 샀고, 족발 샀고, 세제 안 샀고, 우유 계란 안 샀고, 파 당근 안 샀고, <laughs> 돼지갈비 샀고.
거봐, 내가 말했잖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어?
다 빼, 다 빼, 다 빼.
그거 적은 대로 전혀 안 사게 된다니까. 우리 항상 그랬잖아.
그럼 어떡해?
적을 필요가 없는 거지.
<laughs>
벌써 한가득 찼네.
얼마 나올까? 한 100, 한 20불 정도 산 것 같아.
오늘도 한 200불 나올 듯.
김치 내가 담궈도 되는데.
도대체 또 언제 담궈 일하는데. 맛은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거보다.
아니야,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이게?
어. 이거 비록 양념은 없어 보여도 맛은 있다오.
그걸로 사, 그러면. 우와우와, 5단에 1불이야.
몰라.
파는 확실히 한남이 싸.
애플망고야?
어.
얼마? 박스에 12.99네?
몇 개 들어있어?
어? 맛있나?
10개.
어?
애플망고 박스 13불.
먹어볼까? 아직 안 익은 것 같긴 한데.
노란 망고도 가격은 똑같아.
아, 애플망고 먹어보고 싶은데.
아, 가득 찬다, 가득 찬다. 넘친다, 넘쳐. 또 먹을 거 많이 생겨서 좋아.
아니요?
<laughs>
자, 냉동실에 넣을 것부터 제가 챙겨보도록 할게요.
흥부인이 김치를 담그다가 요즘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그냥 김치를 이번에 샀어요. 이 아일랜드 식탁이 그냥 가득 찼어. 아주 좋아. 아, 이거 망고 진짜 맛있겠다 이거. 계속 항공샷.
네.
그래도 많이 비었는데?
우리 오늘 슈퍼스토어 못 갔잖아.
아, 계란을 안 샀네.
슈퍼스토어를 못 갔어.
계란은 여기 캐나다 마트가 싸서 한인마트에서 안 샀어요.
이게.
장보기 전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200달러나 샀는데 어디 간 거야 다?